What are they talking about? 무엇에 대해서 그들은 얘기하고 있지? Daya asked. 다이아가 물었습니다. 오빠인 뎁에게. Something about water. 물에 대한 거래. Deb replied. 오빠인 뎁이 대답했습니다. Water, 물, the nearest. 가장 가까운 물은 was, 이었습니다. The pond, 그 연못이었습니다. Of course, 물론. Half a morning's walk. 오전의 절반, 약 3시간 정도 걸어서 떨어진 곳에 있는 연못. Anyone, 누구라도 could have told, 말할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그들에게, 그 방문객들에게 그 이야기를. Southern Sudan, 1985. Salva had never seen. 시소신. 셀바는 더 전부터 이 과거까지 본 적이 없습니다. Anything, 어떤 것도. Like the desert, 그 사막과 같은 어떤 것도. Around his village, 로나리, 그의 마을인 로나리 둘레에는 enough grass, 충분한 풀과 and shrubs, 키 작은 나무, 관목들이 자랐습니다. To feed, 먹일 수 있을 만큼. The graze, 풀을 뜯어먹다, 풀 뜯어먹는 소떼를 먹이기에 충분한, 충분히. There were, 있었습니다. Even trees, 심지어 나무들도 있었습니다. But, 그는 here, 여기 in the desert, 그 사막 안에는 nothing, 하나도 없는 green, 초록색, 초록색의 그 어떤 것도 could survive, 생존하다. 초록색이 하나도 없는 것이 생존할 수 있었습니다. 초록색의 그 어떤 것도 생존할 수 없었습니다. Except, 뭐뭐를 제외하고. Tiny, 작은 evergreen, 상록수의 acacia, 아카시아 bushes, 덤불들을 제외하고는. Which, 앞에 있는 물건들을 설명합니다. Somehow, 어떤 식으로 endure, 견뎌내다. 어떤 식으로 견뎌냈던 그 아카시아 덤불들. The long winter months, 그 긴 겨울 달들을. With almost, 거의 no water, 하나도 없는 물을 가지고 물을 거의 가지지 않고. Uncle said, 삼촌이 말했습니다. It'd take, 가져가다.
걸리다. 3 days, 3일을 가져갈 거다. 3일이 걸릴 거다. 뭐 하는데? Cross, 건너는데 the Akobo, 아코보 사막을. Selba's shoes, 셀버의 신발들은 stood no chance, stand, stood, stood, 서다, 세우다. Chance, 가능성, 하나도 없는 가능성을 세웠습니다. 가능성이 전혀 없었습니다. 뭐에 대해서? The hot stony desert ground, 뜨겁고 돌멩이 투성이의 사막 땅에 대해서. Stand no chance against가 한 단어입니다. 뭐뭐에 대해서 가능성이 전혀 없다. The soles, 발바닥, 신발 밑창. 신발 밑창들, made, 만들어진, from rubber tire treads, 고무 타이어 접촉면. 땅에 닿는 타이어 접촉면으로 만들어진 그의 신발 밑창들은 had already been reduced, reduce, 줄이다. 비동사 더하기 ed, 줄여지다, had, 이전에 이미 줄여들여져 있었습니다. 뭐뭐로 shred, thin long piece, 얇고 긴 조각들로 줄어들여져 있었습니다. Held, hold, held, held. 잡다, 붙잡혀져 있는 함께, 함께 묶여있는 with a little leather, 약간의 leather, 가죽과 and a great deal of hope, 엄청난 양의 희망으로 묶여져 있는, 사실은 다 떨어졌는데 괜찮을 거라고 하는 희망 속에 계속 신고 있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After a few minutes, 오직 약간의 분들이 지나고 Selba had to kick off, have to, must, kick, 차서 off, 벗어야만 했습니다. The flapping, 펄럭이는 shreds, 그 타닥타닥거리고 펄럭이고 있던 조각들을, 신발이죠. And continue, 계속 가야만 했습니다. Barefoot, 맨발로. The first day, 첫날, in the desert, 아코보 사막에서의 첫날은 felt, feel, felt, felt, 느끼다, 느껴지다. 여기서는 느껴지다. 느껴졌습니다. 뭐뭐처럼 the longest day, 가장 긴 날처럼 느껴졌습니다. 명사, Selver, 주어, had ever lived, 동사. 명사 뒤에 주어 동사는 앞에 있는 명사를 설명합니다. 셀버가 그때까지 살아왔던 날 중에서 가장 긴 날처럼 느껴졌습니다. Through, 살면서 통과해 왔던. 중에서라는 말이 없죠. 한국말과 영어가 조금 다릅니다. 셀버가 그때까지 살아왔던 가장 긴 날. The sun, 해는 무자비한, 무자비하고 가혹했습니다. And eternal, 영원한, 영원했습니다. There was, 있었습니다. Neither, 이것도 아니고 nor, 저것도 아니고 with, 한 줄기의 cloud, 구름도 없고 또한 조그마한 breeze, 산들 바람도 없었습니다. For relief, 약간의 도움을 위해서. Each minute, 매 분의 walking, 걷는 것은 very dry, 매우 메마른 열기 속에서 걷는 것은 felt, 느껴졌습니다. Like an hour, 한 시간처럼 느껴졌습니다. Even breathing, 심지어 숨 쉬는 것조차도 became, 되었습니다. An effort, 노력, 노력해야만 하는 것이 되었습니다. Every breath, 모든 숨, Selver took, 셀버가 가져가는 모든 숨, 셀버가 쉬는 모든 숨은 seemed to do, 뭐뭐인 것처럼 보였습니다. Drain, 모두 쏟아내다. 물을 쏟아내다. Strength, 힘을 쏟아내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Rather than, 뭐뭐라기보다는. Restore, 다시 채워넣다. 회복시키다. 그 힘을 회복시키기보다는. Thorns, 가시들이 gore, 뚫고 들어왔습니다. His feet, 그의 발들을. His lips, 그의 입술들은 became, 되었습니다. Crack, crack, 금, 금가게 하다, 금이 간, 금이 가게 되었습니다. And parched, 바짝 마른, 바짝 마르게 되었습니다.